안녕하세요. 오늘 royal family의 도시인 윈저라는 도시를 가요. 근교고요. 원래 친구랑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요즘 영국에 독감이 진짜 유행이거든요. 독감을 걸려버리는 바람에 혼자 가게 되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 갔다 올게요. 아침 가자마자 점심 먹을 거긴 한데 오랜만에 이거 보니까 참을 수 없었어요. 기차에 탔습니다. 오, 날씨 참. 이게 삼십 분이면 가는 되게 가까운 곳인데 갈아타야 되거든요. 갈아타러 왔는데 당연히 갈아타는 것도 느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죠. 여기 영화가 가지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다 벌써. 와, 버블티룸 이렇게 이렇게 고급진데? 와, 너무 좋아. 어. 아, 맞다. 와, 여기 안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너무 좋다. 귀여워. 동상이 아마 코리아라고 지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윈저 성으로 들어간 입구거든요. 이 뒤에 보이는 이 어마무시한 이게 윈저 캐슬이거든요. 근데 이게 삼십 파운드를 내야 된대요, 들어가고 싶으면. 근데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굳이 삼십 파운드씩이나 내고 들어가가지고 봐야 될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아마 그냥 도시를 더 돌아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버킹엄은 약간 청와대처럼 집무실이고, 이때는 청와대도 <laughs> 집무실이 아니었지만 아무튼 청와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는 약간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자기네 집이에요. 집. 부럽네요.
배가 별로 안 고프긴 한데 그래도 밥도 먹고 놀려고요. 하. 제가 여러분 사실 윈저에 온 이유는 이 식당에 오기 위해서예요. <laughs> 제 인도네시아 친구가 영국에서 먹은 인도네시아 음식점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다 그래가지고 진짜 완전 이따만큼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 아니, 뭐 이렇게 싸? 너무 싼데? Oh my god. 나시고랭을 시키면 치킨 닭꼬치를 준다고 해서 같이 준다고 해서 그걸로 시켰고 너무 신나요. 또 사장님 여기 너무 친절하세요. 너무 신납니다. 음, 맛있다. 오, 아니 여기 맵기 조절을 해주신다 했는데 진짜 맵네. 맛있다. 와, 진짜 맵네. 음, 이 동남아 향이 이렇게 싹 돈다. 맛있네. 진짜 맛있네. 음. 밥을 먹고 나왔는데 선글라스를 꼈더니 기분이 너무 좋네요. 날씨 미쳤다. 너무 행복해. 크리스마스 장식 너무 독특하고 예쁘다. 잘한 것 같아. 짜잔. 여기가 약간 중심 쇼핑거리 같은 데고 저기 멀리 이렇게 castle이 보입니다. 와, 진짜 하늘에 구름이 한 점이 없네. 너무 좋다. 완전 다 관광객을 위한 샵이긴 한데 근데 예쁘다, 거리가. 나는 그리고 관광객이 맞으니까. 가끔 리가 있거든요. 있으면 사야지. 리, 와, 여기 있다. 헉, 심지어 그리핀도르처럼 생겼어. 하나 살까? 이거 얼마지? 꽤나 마음에 드는데? 사람이 진짜 많길래 뭔가 했더니 tea room이었어요. 여기 유명하다고 듣긴 했는데 진짜 사람이 많네요. 오, fancy fancy.
Wooden 포스터. 오, 이거 좀 귀엽다. 여러분 있잖아요. 이렇게 뭔가 종이로 된 magnet은 한 일, 이 년만 지나도 이게 다 빛도 바래고 막 이래가지고 잘 안 사는데 이 라인이 너무 귀엽네요. 뭔가 이게 끝인 것 같거든요? 당황스럽네. 어떡하지? 저 롱워크라는 데가 좋다고 하니까 저기도 한번 가봅시다. 음, 여기 너무 좋다. 별거 안 했는데. 날씨가 좋아서겠죠? 가끔 여기가 문이 닫혀있을 때가 있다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하면서 왔는데 잘 열려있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끝도 없지 않아요? 대박. 가보자고. 쭉 걷고 있는데 진짜 이런 게 너무 좋네요, 진짜. 어, 뒤에 막 소도 있고. 개판, 개판. 어떡해. <gasps> 코기판, 코기판. Oh my god. 강아지가. 그리고 이렇게 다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면 계속 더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long walk이에요. 근데 뒤로 샤라락 보면 지금 윈저 캐슬을 바라보면서 걸어갈 수가 있거든요. 지금 윈저 캐슬 바라보면서 걷기를 하겠습니다. 다른 계절에도 꼭 다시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많이 샀나 싶은 생각이 이제 와서 들지만 어쩔 수 없어.